안녕하세요. 달코미추 달코미입니다. 오늘은 그다지 궁금해하지 않지만 나만 혼자 재밌는 피아노계의 명품 스타인웨이 옮기기 영상입니다. 저희 집에서 가장 비싼 것은 바로 이 스타인웨이 피아노입니다. 스타인웨이 피아노는 독일의 피아노 제작자인 하인리히 엥켈하르트 슈타인베크가 미국 뉴욕에서 1853년에 설립한 회사입니다. 그가 제작하는 피아노가 인기를 얻자 독일에서 활동하고 있는 장남과 함께 피아노 사업을 늘려갑니다. 미국 뉴욕에 본사를 두고 독일 함부르크에 해외 지사를 두어 명실공히 명품 피아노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스타인웨이 피아노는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데요. 가장 작은 사이즈는 본체의 길이가 155cm 정도 되고요. 무대에 올라가는 full size 그랜드 피아노는 본체 길이가 2m 74cm 정도 됩니다. 제가 구입한 피아노는 사이즈가 B 사이즈로 본체 길이가 2m 11cm인데요. 구입할 당시 1억 원이 넘는 가격을 주고 구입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목숨과도 같은 피아노를 왜 옮기느냐? 몇 달 전 달라스에 폭설이 내려 정전이 된 적이 있었는데요. 전기가 다시 들어오고 날씨가 풀리면서 수도 파이프가 터져서 거실에 물난리가 났었어요. 마루를 공사하는 동안 환경이 좋지 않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피아노를 잠시 옮기기로 했습니다. 피아노를 옮기는 방법은 간단하게 다리와 페달 부분을 뗀 후 피아노 본체를 세워서 안전하게 카트에 옮긴 다음 밖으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피아노 무게는 거의 500kg에 달하기 때문에 덩치 좋은 세 분이서 저희 집을 방문했어요. 그나저나 이 아저씨 복대 참 관심이 갑니다. 요즘 6개월 된 아기 육아 중인데 아기가 너무 무거워서 항상 허리가 아프거든요. 이야기가 딴 데로 샜네요. 어찌됐든 제일 먼저 피아노에 상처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한 후 옮기다가 스크래치 나지 않게 피아노를 잘 포장합니다. 나사로 피아노 페달 부분과 다리 부분을 해체합니다. 제가 어릴 때 한국에서는 물론 맑은 소리, 고운 소리, 영창 피아노를 실컷 쳤었는데요. 언제나 로망이었던 스타인웨이를 구입하고는 너무 행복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피아노는 사실 옮기면 무조건 안 좋아지는데요. 그놈의 폭설 때문에 피아노를 옮겨야 해서 너무 우울합니다. 페달 부분이 분리가 되었네요. 이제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떼어냅니다.
다리를 분리하기 전에 이 상태에서 다리를 떼게 되면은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옆에 있는 카트 위로 피아노를 옮긴 후에 다리를 분리합니다.
Put it on stop.
방금 보셨나요, 여러분? 제 다리에 스크래치 가는 거? 저 진짜 여기서 욕 나올 뻔했습니다. What you doing, man? You just scratched my $100,000 piano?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참습니다. 어찌됐든 이 사람들이 제 피아노를 안전하게 옮겨야 되잖아요. 괜히 얼굴 붉힐 필요 없으니까 참아야죠. 다시 보니까 참을 수가 없네요. 어찌됐든 이 망할 폭설 때문에 피아노도 옮겨야 되고 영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자, 이제 피아노를 옆으로 세워서 남은 다리를 분리합니다.
I didn't even get
이제 이 피아노 본체를 들고 현관문을 통과해야 되는데요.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 카트를 옮긴 후 피아노를 안전하게 내려놓습니다. 빙글빙글 돌려서 현관문 쪽으로 향합니다. 워낙 큰 피아노라 그런지 현관문을 빠져나가는데도 조심조심 오래 걸리네요. 이 트럭 안으로 피아노를 넣어서 보관하는 곳까지 이동해야 되는데요. 피아노 주인이 보기에는 과연 내 피아노가 안전하게 운반이 되어질까 너무 걱정인데요. 이분들은 제가 피아노를 처음 샀을 때 우리 집으로 배달 오셨던 분들이고 피아노 mover로서는 달라스에서 1인자들이기 때문에 안심이 됩니다. 마지막 단계는 피아노 본체를 돌려서 트럭에 고정시키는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피아노를 끈으로 트럭에 단단히 고정시킨 후 이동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물어보지도 않았고 궁금하지도 않지만 나만 재밌는 피아노 옮기기 영상. 하루빨리 공사가 마무리되어서 얼른 제 피아노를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아름다운 스타인웨이 소리도 유튜브로 올려볼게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